너가 간다고 픽한 거 아니?
아니 이게 뭔 데미지야. 아, 큐평에 내 피가 이렇게 돼버리다니.
응.
와, 가샤끼야.
한 번만 따자. 누나 피들 궁 써. 다이나 한 번만 따자. 면상구. 가자.
남는 거.
가자 가자 빨리 빨리. 면상구 면상구.
예!
어 뭐야, 어디 감? 미친.
헐. 내가 먹을 거야.
아 이런 미친.
야, 어,
와.
내가 먹을 거야. 내 거야.
뭘 본 거지?
야, 이 정도 전성, 야, 이 정도 전성이면 인정해야지. 이건 인정합니다. 예.
나 유미 왜 없어지나 했다, 씨발.
와, 갑자기 유미가 사라져. 뭐지?
내 킬이야.
미친.
올라고 찍었는데.
드디어.
했었나? 뭐야? 개털이 다시 왔어.
엥? 중계를 안 하겠다 이 말인가?
내 아버지 안 계시나 보네. 아니!
<laughs> 아버지, 아버지 안 계신데.